안녕하세요, 돌미나리TV입니다. 업데이트가 일단 다 끝났고요. 지금 들어와서 조금 해보고 있는데 몇 가지 일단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시면 10월 10일 알려진 현상이라고 해서 골드란 플래티넘 패스 혜택 중에 하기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있습니다. 저도 사냥을 하다 보니까 MP가 계속 마르는 거예요. MP가 계속 까지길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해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골드 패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 50% 이상일 때 MP 자연 회복이 돼야 되는데 MP가 계속 달길래 보니까 이거를 49%까지 해놓으면 MP가 다시 차더라고요. 그래서 50% 이상일 때 이거는 현재 적용이 안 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패스 같은 경우에도 50% 이상일 때 MP 자연 회복이 안 되고 있고, 사망 무료 복구 시에 HP랑 MP가 100% 회복되는 것도 지금 안 되고 있고, 경험치 보너스 여러분들 20%도 안 되고 있으니까 이벤트 던전, 검은 전함이나 뒤틀린 지하 감옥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정상화가 된 다음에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아우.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업데이트 노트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laughs> 보시죠. 자, 성스러운 빛의 가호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일정 확률로 축복받은 장비가 드랍된다고 합니다. 제가 어제 CM 노트를 봤을 때는 희귀 장비부터 축복받은 이 장비가 드랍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일반부터 영웅템까지 전설까지 다 나오거든요. 네, 일단은 제 거 볼게요. 제가 오전에 사냥을 했을 때 보시면 이제 축복받은 장궁이라고 필드에서 이렇게 주었습니다. 저희는 현재 가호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고 1일하고 21시간 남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축복받은 장궁을 도대체 이 축복받은 애들이 어디다 쓰느냐. 보시면 녹색인데도 여기 슬롯이 하나 달려있죠. 세공할 수 있는 소켓이 하나 추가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다 컬렉용입니다, 여러분들. 네, 컬렉션에 가보시면 각인, 비각인, 이벤트, 축복에서 축복이 이번에 이벤트가 아니에요. 연구입니다, 연구. 네, 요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보시면 뭐 물방에서부터 해서 다 겹치는 것들이에요. 축복받은 장비가 아닌 일반 장비들이랑 겹치는 다 컬렉션 내용들입니다. 보시면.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축복받은 장비로 이루어진 컬렉션이 추가가 됨에 따라서 제가 35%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25%까지 한 10% 정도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호 버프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 설정에 가셔가지고 획득에서 전체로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네, 가호가 풀리면 다시 고급으로 하시면 되고, 지금은 다 전체로 한 다음에 일반템들도 컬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 전체 ON을 해주셔야 됩니다. 획득을.
일반부터 전설까지 다 축복받은 장비가 나오고요. 그리고 월드 던전에서 드랍되는 장비는 추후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보고 많은 분들이 또 안 좋게 생각하실 거예요. 분명히 저도 그렇지만, 예, 컬렉션이 그냥 늘어난 게 아니라 축복받은 뭔가 제한적인 가오의 버프를 받고 있는 서버만 저렇게 획득이 가능하고, 저걸 또 일일이 다 강화를 해야 돼요. 강화를 해가지고 또 컬렉을 박아야 되기 때문에, 아니 물론 저게 비각인템이에요. 어차피 축복받은 템들은 다 드랍템이기 때문에 다 비각인이긴 한데, 저거를 나중에 이제 작업장들이든 아니면 무소과금분들이 이제 강화해서 올린 것들을 사면 되긴 하는데 막막하죠. 저걸 또 언제 채울지 생각을 하면 좀 갑갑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컬렉션의 축복 탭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컬렉션이. 예, 그리고 신규 장비 아이템 추가되는 거, 법사용 희귀가더랑 전설 목걸이는 패스하겠습니다. 어제 CM 아지트에서 추가로 설명드려야 될 부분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네. 그리고 이번에 토벌의 성장 지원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뒤틀린 지하 감옥이랑 검은 기억 조각, 이게 기존에 증표 10개씩으로 했는데 지금 5개씩 두 번씩 할 수 있어요. 두 번씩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뒤틀린 지하 감옥이나 비밀스러운 검은 전함을 이제 두 번씩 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진행되는 인장 퀘스트는 한 번밖에 안 돼요. 뒤틀린 지하 감옥 들어가서 인장캐가 완료가 되면 다음번에 들어가면 또 인장캐가 활성화되지는 않아요. 결국 두 번이지만 어차피 한 번씩 인장캐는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마법사의 기록 3부에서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12일부터 되는 거죠. 기존에 퀘스트를 다 하신 분들은 이거 1부, 2부는 다 하셨을 거예요. 이거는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 지역에 가시면 이렇게 어느 마법사의 기록 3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1부, 2부 다 완료를 했고요. 3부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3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상이 1억 경험치랑 30만 아데나랑 그리고 이모티콘, 코카트리스의 슬픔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페일러의 빛나는 상자 상품 안내라고 해서 지금 상점에 가시면 여기 페일러의 빛나는 상자가 있습니다. 11만원짜리 상품이고요. 들어가 보시면 2000 다이아를 일단은 주고 마일리지 800에다가 마녀의 최상급 카드 뽑기 11회권 2개 주고, 그 다음에 희귀 변신 카드 선택권 하나, 희귀 마법 인형 선택권 하나가 줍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거를 어떤 거를 줄지, 최근에 나온 희귀까지 다 줄지 그거를 좀 궁금을 했었는데 이 업데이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숲의 가디언 판부터 해가지고 아덴 경비대 궁수까지 요렇게 다 한 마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게 아마 되살아난 해적 시리즈였을 거예요.
이거를 빼고 서큐버스 킨, 뭐 오염된 토룩, 그리고 노련한 이거 다 나오더라고요. 희귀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방 올라가는 것들이 있고, 네, 마법 명중이 올라가는 것들이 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이제 빵꾸가 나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출석 체크 제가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출석 체크도 지금 하나도 못 샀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거 사면 출석 체크는 일단 하나는 2000 다이아로 할 수가 있는 거니까, 네, 그걸 한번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 출석 체크의 마지막은 미스테리 마법 인형 카드랑 미스테리 변신 카드 상자 선택이겠죠. 보시면 영카드가 5%의 확률로 나오는 거고요. 거의 이제 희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희귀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드 선택권이에요, 여러분들. 페일러의 희귀 마법 인형 카드 선택권이죠. 네, 여기서 이 친구도 페일러의 희귀 마법 인형, 희귀 변신 카드 선택권이기 때문에 출석 체크에서 나오는 그 카드 선택권이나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카드 선택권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고 출석 체크도 두 개 다 하시면 희귀 변신 카드 두 개를 떼울 수 있고 희귀 마법 인형 카드 두 개를 떼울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그 리스트 목록으로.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제 변신 같은 경우에는 명코 상자 지금 10개에다가 20개 주거든요. 네. 2000다이아에 20개 주고, 희귀 카드 선택권이랑 그 다음에 영웅 각인 방어제와 비포서 조각이랑 그 다음에 몽환의 섬 시간 충전석, 그리고 매일매일 이제 11회권 뽑기가 주는데, 이거는 사실 보시다시피 확률이 희귀조차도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예, 이게 14일 동안 낱장으로 다 따져봐도 154장이거든요. 예, 이거를 다 모아서 다 깐다고 하더라도 희귀 한 장 못 가져갈 확률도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그러면 필경사 제니 찾아가기 금방 끝날지 쭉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그 잿빛 시리즈 애들 잡는 게 있네요. 예, 20마리 잡는 게 있습니다. 거인의 협곡. 몬스터 잡는 건 아니겠죠? 아! 자, 거인의 협곡에서 사이클롭스 무리 또 토벌 해야 돼요. 아, 이거는 좀 무소과금 분들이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사냥하기가. 일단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멀리서 이딴 식으로 <laughs> 색칠해놨냐? <laughs> 멀리서 조금씩 한 마리씩 뺏어 잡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뭐 혈맹원들이랑 같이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좀 장난하냐 이거? 뭐냐 이거 도대체? 아니 적당히 해야지. 씨 뭐야 이게. <laughs> 왜 이렇게 성의가 없죠? 자, 제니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기록.
자, 1억에 들어왔죠? 지금. 잠시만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거 들어왔는지. 자, 이거 금방 녹화한 거거든요. 보겠습니다. 35, 아, 들어왔다. 35%에서 36%로 올라갔습니다. 한두 번 속아야지 말이지 뭐. 일단 요렇게 경험치랑 다 이모티콘 들어온 거 확인했고요. 아데나 30만이랑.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